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제주 자연산 벤자리회. 벤자리회는 처음 먹어봐요. 써는데 기름기가 꽤 있더라고요. 요거는 구이. 껍질 탈피한 거랑 껍질 붙여서 토치질 해준 거 두 가지로 가져왔어요. 소스는 초장, 간장, 트러플 소금. 아, 이거 구워서 지금 눈이 너무 매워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콜라. 기대된다. 그냥 기름져. 와, 너무 맛있는데. 와우. 와. 껍질 붙은 거. 구이.
뱃살. 맛있다. 아, 왜 모르고 살았지?
도둑이야.
아, 너무 매워. 마지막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벤자리 회랑 벤자리 구이를 먹어보았는데요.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맛있었어요. 막 담백하기만 할 줄 알았는데 기름지면서 숙성을 거의 일주일 시켰는데 너무 무르지도 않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막 방어나 이런 것처럼 기름진 생선은 아닌데 담백한데 기름진? 약간 참돔에 기름짐이 더해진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저는 엄청 맛있게 먹었습니다. 새로운 횟감을 접하는 건 항상 설레이고 즐거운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